2024년도 가장 인기 많고 평점이 좋은 상품만 소개합니다. 소중한 시간 베스트 픽업이 도와드릴게요. 1위부터 5위까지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주연테크 2024 굿워크 D1 인텔 12세대 코어 i5 프로세서와 8GB 메모리, 256GB SSD의 쾌적한 조합으로 부드럽고 빠른 작업 환경을 경험하세요. 화이트 색상 디자인과 2% 할인 혜택까지. 4위입니다. 삼성 정품 윈도우11 컴퓨터 본체를 특별 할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최신 운영체제와 넉넉한 저장 공간, 쾌적한 작업 환경을 제공합니다. 사무용, 주식용으로도 적합하며 지금 바로 기회를 잡으세요. 3위입니다. 삼성 슬림PC 쿠팡 특가로 만나요. 윈도우11, 16GB 램, 512GB SSD 기본 탑재로 업무, 게임 모두 쾌적하게 놀라운 성능을 56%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2위입니다. 가성비 끝판왕 컴존시스템 삼성 컴퓨터 본체로 사무, 게임, 주식 모두 OK, i5, 윈도우11, HDMI 지원까지 완벽. 44% 할인된 놀라운 가격 23만 8천원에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삼성 슬림 고성능 컴퓨터가 놀라운 가격으로 업무, 게임, 가정용으로 완벽한 이 컴퓨터는 윈도우11, 블루투스, HDMI를 지원하며 GT730 그래픽카드로 부드러운 화면을 제공합니다. 55% 할인이 적용된 지금 슬림한 디자인에 강력한